다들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안 힘들어요. 감사합니다.
대충 했어요?
아니요, 혹시나 힘들어 한다고 생각할까봐.
아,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업부도 정말 오랜만에 무대에서 보고 Wake Me Up도 정말 무대에서 오랜만에 보고 그쵸? 너무 좋다 그죠? 저희는 사실 준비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을 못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이 예.
Feel So Good 때 젤로 파트 보셨어요? 오늘 랩을 좀 잘하더라고요.
어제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네. 오늘 좀 더 잘하네요. 네.
저희 VCR 보셨어요? 굉장히 부끄러운 VCR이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좋았어요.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네. 누가 제일 멋있었어요? 아 젤로요?
젤로가 제일 멋있었어요?
젤로가 제일 멋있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렇죠. 아, 또 저희가 어, 어제 또 공연을 하고 찾아보니까 뭔가 곡 이제 못 들은 곡들에 대한 아쉬움에 그래서 아, 참 그거를 저희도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쉬워요.
그렇지만 어, 어제 공연하고 어, 오늘 공연을 하는데 갑자기 곡이 바뀌는 게
아, 괜찮은데. 좋아요.
괜찮다고요? 아유 감사드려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뒤에 아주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걸로 준비해놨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왜요 종업 씨?
아, 아닙니다.
뭐 말 안 하고 있잖아요.
아닙니다.
말 좀 해요.
네. 어, 여러분들 밥 드셨어요? 식사하고 오셨어요? 아, 그렇구나. 아, 끝나고 맛있는 거 드세요, 여러분.
네, 오늘 저희가 미리 톡방 공- 공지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다들 입장하셨나요? 네, 저기 안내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 혹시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이 톡방에 입장해 주시면은 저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시간을 어, 톡을 하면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럼 우리 본무대로 좀 이동을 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오늘 대현이 핸드폰 안 나오나요?
아, 오늘은 어제 별로 인기가 없어서 안 들고 왔어요.